무상심심이며법 백천만금난저아금문견득수지 원의열의 진실이 개 법장진원 오마라난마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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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라 법회인유분 제일여시함은 일시불제 사위구 기수구 고독건 여대 비구 중 천이백오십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어기성 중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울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 제이 시 장로 수보리 제대 중중 즉종 자기 편단 우변 옷을 작지 합장 공경 이 백불언 이우 세존 열의 선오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라 녹 따라 삼약 삼보리 짐 응운아 주운아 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 소설 열의 선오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당이여설 선남자 선녀인 발라역따라산맥삼 보리심 응여시주 여시 항복기심 유연세전 원여영문 대승정종분 제삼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사 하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양난생 약 대생 약 습생 약 화생 약 유생 약모색약 유상 약모상 약비 유상 비무상 악의 영이 무야 열반이 멸도지 여시 멸도 무량 무승 무변 중생 실무 중생 등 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 비보살 요행 무주분 제사 부처 수보리 보살 어법 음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령 미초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호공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남서 북방 사유상하오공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보사 모주상 보시 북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흥 여서교주 열이 실견 분제우 수보리 어유나가해 신상견 열해부 부야세존 불가의 신상득견 열해 아이고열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설상 계시어망 약견재상 비상 즉견열래정신이유분제유 수보리 백불원 세종 파여중생 등문여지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래며루후 오백세 유지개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의실 당지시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이험무량 천만불서, 종제성금 문시장군 내지 일념생 경신자, 수벌이 열의 실재시견 시재 중생 등여시무량복덕 하이고 시재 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사 소자상 무법상 영모비법상, 하이고 시재 중생 약심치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지법상 즉차가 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지비법상 즉차가 인 중생수자, 시고 부릉치법 부릉치비법 이시우고 열의 상설 여등비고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사항비법 우등무설분제칠 수벌이 어이유나 열의 드간육 따라 삼명삼불이야 열의 요소설법이야 수벌이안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안육 따라 삼명삼불이 영무지성법 열의 가설 하이고 열의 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의자 일제현성 개의무의법 이유차별 의법 출생분제 8 수보리 어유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칠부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 비복덕성 시고 열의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내시 사고기 등 이타인설 기복승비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제불 안역따라 삼맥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불법자 즉 비불법 일상무상분재구 수보리 어유나 수다한 능작시념 아득수다한가부 수보리암 부야세존 하이고 수다 명의임류 이무소위 불입색성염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단 능작시념 아득사다한가부 수보리암 부야세존 하이고 사담 명일 왕래 이실 무 왕래 심영 사담 수벌이 어유 나남 능작 신념아드나남 가부 수벌이 안 부야 세존 하이고 아남 명이 불래 이실 무 불래 시고명 아남 수벌이 어유 나란 능작 신념아드가란 도부 수벌이 안 부야 세존 아이고 실무위법 명하라한 세존 야가라한 작시냐 마드가라한도 즉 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등 무쟁 삼매인 중 최위 제일시 제일이오가라한 세존 아부작시냐 마시이오가라한 세존 아약작시냐 마드가라한도 세존 즉 불설 수보리 시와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 수보리 시와란나행 장엄정도분제시 불고수보리어유나 열애석제연등불사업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열애제연등불사업법 실무소득 수보리어유나 보살 장엄불도부 부야세존 하이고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심형장엄시고수보리제 보살 마하사 응여 시생청정심 부릉주색생심 부릉주성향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 유인 신여 수미 사나 어의 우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살 비신 심형 대신 무이복승분 제1일수보리여항하 중소유 사수 여시사 등항 어의 우나 시제 항화사 영이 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자항어 상담우사항기사 스보리야금 실현고요, 야규 선남자 선녀의 이칠보 만이소항어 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스보리언 심다세존, 불고 스보리야 선남자 선녀의 어짜 경중 내시 수지사국의 등 위타인서 이차 복덕 승전 북덕 존중 정교분제 12, 부차수보리 수설시경 내시사구계 등 당지차처 일제세간 천인아스라 계흥공양 여불탐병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지체상제일 희유지법 약지경전소재지처 즉이육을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제 13 이시수보리 백불원세존 당하명차경 아등운하봉지 불고수보리시경 명이 근강 반야 바람일 이시명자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살 반야 바라밀 즉비 반야 바라밀 심형 반야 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열의 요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언 세전 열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 대천 세계 소유 미진 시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제 미진 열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열의설 세계 비 세계 심형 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이 3 2 이상 견 열의부 부야세존 불가이30 이상 득견열에, 하이고 열애설 30 이상 즉1 2 여래, 이상 심명30 이상, 이상, 수보리 야교 선남자 선녀인 이양아 4등 신명보시, 약부인 어쩌 경중 내지 수지 사고계 등이타임설 기복심다. 이상 정멸 문제 14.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의우치 체로비의 2 0 0불언 희우세존. 불설 여시 심심경전 아종성례 소독회암 미증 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신인 성지제일 희우공덕. 세존 시 실상자 즉시 비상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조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의수지 부족인난약당래세후오백세기후증생등문시경신의수지시인즉이제일 하이고차인무아상무인상무중생상무수자상 소의자상즉시비상인상중생상수자상즉시비상 하이고이일제재상증명제불 불고수보리여시여시 약부유인등문시경불경불포불래당지신심이유 하이고 수보리 열에설 제일 바람을 즉비 제일 바람밀 시명 제일 바람일 수보리 인욕 바람일 열에설 비인욕 바람밀 시명 인욕 바람일 하이고 수보리 여화석이 가리왕알철 신지 아우이시 무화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 왕석 절절지해시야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오백세 자기 욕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보상 응리일체상, 발란욕따라 삼명상 부리심, 부릉추색생심, 부릉주성향, 미접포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제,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심, 부릉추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 일체 중생 응 여시 보시 열애설 일체 제상 즉시 비상 오살 일체 중생 즉비 중생 수보리 열애 시신어자 실어자 여자, 여자, 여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차법 무실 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부 이행보시 여인 이맘 증무소견 약 보살 신불지포 이행 보시 여인유머 일강명조 견종종세 수보리 당내지세 약유 선남자 선녀인 능어착용 수지독성 즉이열의 이불지의 실지신 실견신 개특성지 무량무병공덕 지경 공덕분제시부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녀인 초일분이 양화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양화사등신보시 구일분 여기앙어사등신보시 여시우량백천만억겁이신보시 약부위에 문차경전 신신불력기복승비 하황서사 수지독성위인내설 수불이이언지시경유불가사의 불가측량무변공덕 열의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능수지독성광위인설 열의실지신실견시인계득성지 불가량불가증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즉 이하담 열애안욕따라삼약삼불이 하이고 수보리 야교소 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 어차견 불릉 청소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야교차경 일체세간천인나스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 이시타 계음공경 장래위어 이자양 이상기처 능정업장분 제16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녀인 수지 독성차경 약위인 경천시인 선세제업 응타학도 이금세인 경천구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안역다라 삼맥상보리 수보리 안영가검 무량아승직업 어연등불전 특지 8400만원 나유타재불 실계공양 승사무공가자 약부인 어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와소 공양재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시 산수비유소불능급수벌이약 선남자 선녀의 어우말세요수지독성 작용 소독공도 아약구설자 호규인문 심즉강랑 호의불신수벌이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의 구경 무화분재17 이시 수벌이 백불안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라안욕다라 삼맥삼보리심 운하홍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인 발라욕다라 삼략삼보리 심자 당생 여시시 마음멸도일체중생 멸도일체중생이이 무유일중생실멸도자 하이고수보리약보살 유하상인상중생상수자상즉비보살 소의자수보리실무유법 발라욕다라 삼략삼보리 심자 수보리어유나여래어연등불소유법득안욕다라 삼략삼보리부 부야세존 여아의 불 소설이 불어 연등 불서 무유 법득 안욕 따라 삼명 삼불이 불언 여시 여시 수불이 실무 유법 여래 득 안욕 따라 삼명 삼불이 수불이야 규법 여래 득 안욕 따라 삼명 삼불이자 연등 불즉 불 여아 숙이 여래재 당득작 불 호석가모니 이실 무유 법득 안욕 따라 삼명 삼불이 시구 연등 불 여아 숙이 작시언 여래재 당득작 불 호석가모니 아이고 여래자 즉제법여이 야규인한 열애드 간욕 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실무위법 불드 간욕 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간욕 따라 삼맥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열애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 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인 인신, 여인신장대. 수보리현 세전 열애설 인신장대. 인신장대 즉이 비 대신 심양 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한 아당 멸도 무량 중생 즉 불명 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 입법 명의 보살 시고 불설 일제법 무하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한 아당 장엄불도시 불명 보살. 하이고 열애설 장엄불도자즉비장엄 심형 장엄 불토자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화법자 열애설 명 진시 보살. 일체 동감분제 18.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 유간부 여시세전 열애유 유간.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 천안부 여시세전 열애유 천안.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 해안부 여시세전 열애유 해안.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 법안부 여시세전 열애유 법안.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 불안부 여시세전 열애유 불안. 수보리 여유나 여항아 중소유사 불설 시사부 여시세존 열해설 시사. 수보리 여유나 여일항아 중소유사 유여시사등항아 시제항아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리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도 중소유 중생 약간 중심 열해실체 하이고 열해설 제심 계위 비심 심영 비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신 불가득 현재신 불가득 미래신 불가득. 법계통합은 제19 수보리 어유나 야귀만 삼전대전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이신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이신년 득복심다 수보리약복덕유실 열해불설득복덕다 이복덕무거 열해설득복덕다 이색이상분 제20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적색신견부 부야세존 열의 부릉이 구적색신견 하이고 열의설 구적색신즉비 구적색신 즉 비구적색신, 심형 구적색신 수보리 어유나 열의 가의 구적재상견부 부야세존 열의 부릉이 구적재상견부 하이고 열의설 재상 구적즉비 구적 심형 재상 구조 비설 소설 번제 21 수보리여 물리 열래작신념아당요소설법막작신념 아이고 약이나 열래요소설법 즉이 방불 불농해야소설구 수보리설법자 무법가설 심명설법이시해명 수보리 백불한 세종파여중생 어미래세문설시법 생신신부부런 수보리 비비중생 비불중생 아이고 수보리 중생중생자 열래설비중생심명중생 우버 가득분 제22 수보리 백불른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위무소 두개아 부른 여시여시 수보리 아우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내지 무효소 버카드 심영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정심행선분 제23 부차수보리 십업평등 무효고와 심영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무아무이 무중생무수자 수일제선법, 즉득안욕따라, 삼명선보리 수보리소원선법자, 열해설즉비선법 심형선법, 복지무비분제24 수보리약, 삼천대천, 세계중소유재, 수미산항, 여시등, 칠보지, 유인지용보시, 약인이차반야, 바람밀경내지사고계 등, 수지독성, 위타인설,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산수비효소, 불렁급 하무수화분제25 수보리 어유나여등물이 열애작시념 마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아이고 실무유 중생 열애도자 약유 중생 열애도자 열애즉 유아인 중생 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 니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법신 비상분제 26. 수보리 어유나 가이 삼십이상 관열해부 수보리언 여시여지이 삼십이상 관열해 브런 수보리 약이 삼십이상 관열의자전륜성황즉시열해 수보리 백불런 세존 여아해불 소설이 불응 이 삼십이상 관열해 이시 세존 이설개연 약이색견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응견열해 무단무멸 분재 27 수보리 여약작신형 열애부리 구족상고드간녁따라3명삼부리 수보리 막작신형 열애부리 구족상고드간녁따라3명삼부리 수보리 여약작신형 발라아녁따라 3명삼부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형, 하이고 발라아녁따라 3명삼부리 심자 5법 불설 단멸상 불수 불탄 분제 28. 수보리 약보살 이만 항하사등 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인 지일제법무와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재보살 불수복덕구 수보리 백불언세조 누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장복덕 부름탐착시고설 불수복덕 위적정분제29 수보리 약이인한 열의 양례약거 약자 약아 시인 불하소설이 아이고, 열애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열애. 일합 이상분제 3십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이 삼천대천세계 쉐이미신 어유나 심이신 중 영이 다부. 수보리언 심다 세존. 아이고, 약심이신 중 실류자 불즉불살 심이신 중. 소위자 불살 미신 중, 즉비미신 중, 심형미신 중. 세존 열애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류자 즉시 일합상 열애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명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담범부지인 탐착기사 지견불생분 제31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윤나 시인해아 소설이 부야세존 시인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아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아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란, 육따라 삼명삼보리, 심자오, 일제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음법상자 열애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응아, 비진분제 32, 수보리, 야규인, 이만무량, 아승지세계, 칠보, 지용보시, 야규, 선남자, 선녀인, 발보살, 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덕성 위인연설 기복승비 운하 위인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입법 여몽환포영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간불설시경리장로수보리 급제비구비군이 우바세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스라 문불소설 계대한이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덕 보급벌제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 무량수 개공 성불도